아까 그랬잖아. 변화를 줘서 변화를 잘 받으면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랬잖아. 아까 이것도 힘이야.
네. 음.
이것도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 그렇게 해주시면 더 안정돼서 편안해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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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건강도 그렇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또 하반기에 우리 육십육 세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을 알아볼 건데요.
네.
육십육 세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육십육 세라는 나이까지 좀 어떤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보통 육십 대 정도 되면 뭐 겪을 거 안 겪을 거 많이들 겪었을 거예요.
음. 음.
이분들 돼지띠 분들은 나는 왜 그래?
왜요?
그런단 말이야. 난 왜 이렇게 그래?
음.
난 왜 이렇게 힘들어?
음. 음.
난 왜 맨날 힘들어?
음.
언제까지 힘들어? 이게 압축이 된 얘기인데 언제까지 힘들어야 돼?
음. 음.
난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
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밑에 있으면서부터도 내가 해야 돼.
음. 음.
막내면 맏이 노릇해야 돼.
음.
네가 해야 돼. 이건 네가 해.
음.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일, 어, 네가 알아서 해.
다 내가.
이것 좀 해줘봐. 이것 좀. 이런 거를 많이 겪고 사셨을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나이 때까지도 내가 했어야 되는 것들.
음.
그렇게 하고 살아오셨을 거예요. 진짜 인양반들은 자수성가야.
음. 그러니까 어디 기댈 곳이 없구나.
고집, 고집도 굉장히 세.
음.
안 세질 수가 없어. 그거 없으면은 못 견뎌 오셨을걸.
음.
그렇게, 그리고 고집이 센 만큼 똑똑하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오셨을 거예요.
음.
진짜 힘들다.
음.
어, 네가 해, 네가 해 하는 거는 책임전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외롭죠?
음.
고독하죠?
음.
실컷 해줬죠?
음.
돌아오는 것도 없죠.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결혼 후에 내가 가장의 역할을 한다든지 뭐 그런 분들도 좀 많았겠어요.
음. 아이, 네. 맞아요. 가정이 유지도 힘들었을 거고요.
음.
여자분들. 음, 내가 남편이 있어요.
음.
그런데 내가 해야 돼요. 내가 가장이야.
음. 음.
너희 집에 오면은 어머, 당신네 집안에는 당신이 가장이에요.
음.
이렇게 나올 정도로 가장 노릇을 여성, 여성분들은, 예순여섯 살 여자분들은 당신이 가장이야.
음. 음.
당신이 다 해야 해.
음.
당신이 뭐든지 했어야 돼.
음.
그렇게 해서 가장 노릇을 해서 살아왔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다고 신랑이 알아줘요?
음.
신랑 안 알아줘. 이분들 신랑은 덕이 없기 때문에 알아주지 않아요.
음.
그렇게 사셨을 거예요.
음.
또 착한 서방이 있어. 또 그러면 너무 착하기만 해도 힘들거든.
음. 음.
고생했어. 말은 고생했어 하지만 그래도 또 내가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여성분들이 많았을 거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야.
음. 음.
남자분들은 남자분들 나름대로 고충이 왜 없겠어요.
그렇죠.
나가서 일을 하든 뭐 하든 집에 와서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 이 소리 별로 못 듣고 사셨을 거예요.
음.
그냥 앞에만 보고 가야 됐어야 돼요.
음.
꾸준히 꾸준히 일하시면서 그냥 가셨어야 돼요.
음.
그렇게 나와요.
음.
아이고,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생 자체가 되게 외롭고 고독했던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쨌든 중요하지 앞으로가 중요하니까 하반기부터 이분들 전반적인 운기의 흐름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하반기에는 변화가 좀 많을 듯 싶어요.
음.
변화를 줘야 될 듯 싶어요.
음.
변화가 많은데 그 변화가 있는 것만큼 변화를 주셔야지 당신들이 좀 편안해지실 것 같아요. 내년에가.
음.
그러면 이제 예순일곱 살이 되는 거잖아. 아직까지 올해는 인양반도 괜찮았을 거예요.
음.
작년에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 괜찮았던 분들이 꾸준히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음.
하반기에도.
음.
경기가 힘드니까 힘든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 그래도 꾸준히는 오셨을 것 같아.
음.
크게 막 굴곡이 없이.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굴곡이 좀 있을 것 같아.
음.
변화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변화에서 이게 좋겠다라는 변화가 있어요. 그러면 놓치지 말고 잡으시는 게 정말 괜찮으실 거야.
음. 음.
그리고 어, 이분들이 난 별로 조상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지금은 조상 얘기해봐야 다들 몰라, 모르더라고.
음.
당장에 내 코앞에 게 중요하더라고.
음.
그런데 조상의 공덕이 좀 있을 듯 싶다 소리를 하니까 조상님한테 예를 좀 잘 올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데도 괜찮다고 그래.
음. 음.
그거는 알아서들 하시는데 어쨌든 음, 조상을 많이 좀 가서 예를 좀 잘 올려라. 안 하셨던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한 번이라도 좀 찾아보시는 게 좋겠다 그래.
아. 아. 뭐 제사를 한 잘 지낸다든지 그런 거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선생님?
그럼요, 그럼요.
어.
아, 그러니까 정성스럽게 하시겠지만 아, 올해는 더더욱이 정성스럽게 하반기에 돌아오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 새롭게 하반기에 들어오시는 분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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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더 지극정성으로 하시면 그 덕을 좀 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응.
음. 야. 그러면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선생님 이런 분들, 이분들이 방금 말씀하신 것들만 좀 잘 지키고 좀 조심을 한다면은 하반기에 좀 얻어갈 수 있는 좀 기회들이라든지 찾아오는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건가요?
음. 일단은 안정이죠.
음.
통합적으로 안정이 돌아와. 안정되게, 안정된다. 안정된 삶을 살겠구나 하는데, 안정되면 편안해지잖아요.
음.
뭐든지 내가 맘먹었던 것들 뭐 이런 게 있잖아.
음.
내가 이거를 해야지 했던 것들이 안 됐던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이루어지면 안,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안정되는 거 아닐까요?
음.
몰라. 압축돼서 자꾸만 이게 말이 나오는데 이분들한테 돼지띠 분들이 성격이 그런가?
음. 음.
안정된다. 말 그렇게 길게 많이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
음.
그러니까 안정된 삶이 사라진다. 하반기부터는 좀 안정되게 간다.
음.
그동안에 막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변화가 있어요.
네네네. 음.
분명히 변화는 많은데 그 변화 많은 거를 잘 잡아놓으면 안정된다 이거예요.
음. 음. 음.
안정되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어, 내년에 삼재 들어오잖아요. 예수, 또 일곱 살에 삼재가 들어오는데 어, 성주운도 들었다고 누가 그러겠지만 일단은 어디든 음, 이거 보시는 분들은 믿으시는 분들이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전국에 이 무속인 선생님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 삼재풀이 무조건 하셔요. 그러면 막 크게 당할 거는 작게 당하고 큰 일이 이제 비껴가.
음. 음.
작은 것들은 그냥 비껴갈 수가 있겠어요.
음.
그러면 아까 그랬잖아.
음.
변화를 줘서 변화를 잘 받으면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취미야.
네. 음.
이것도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 그렇게 해주시면 더 안정돼서 편안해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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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건강도 그렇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그동안에 진짜 우직하고 그냥 내 고집으로 사셨는데 내가 다 해서 사셨는데 아직까지도 하시기는 하셔야 돼.
음.
이제 이미, 이미 몸에 배켜서 내가 안 하고는 또 못 견디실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만 덜 하셔. 내 몸을 조금만 더 위해 주셔요. 그렇게 하시면서 안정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편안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